어떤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이 집사님이 등산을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주일날 교회도 안 가시고 늘 등산을 다니셨어요. 하루는 이제 산세가 험하기로 유명한 어느 산에 주일 예배도 안 드리시고 새벽부터 등산을 나왔는데 지름길을 탄다는 것이 그만 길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당황을 한 이 집사님이 이제 산을 이리저리 헤매시다가 이제 그만 설상가상으로 발을 잘못 디뎌서 청길 낭떠러지로 떨어지게 되었어요. 푹 하고 빠지시는 순간에 이 집사님이 손을 쭉 뻗어서 이 벼랑에 있는 그 나뭇가지를 황급히 붙들었습니다. 이제 문제는 손에 점점 힘이 빠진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집사님 마음속에 생각이, 야, 이러다가 내가 정말 죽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죠. 그래서 필사적으로 하늘을 쳐다보면서 이 집사님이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주여, 저 좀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뭐 이렇게 외쳤어요. 한참을 소리를 지르는데 정말 머리 위에서 기적처럼 음성이 들려온 것입니다. 아들아, 내가 널 도와주마. 이 집사님이 묻습니다. 누구십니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오기를, 나는 내가 믿는 내 하나님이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정말 잘못했습니다. 이제 주일날 교회도 안 빠지고 정말 교회에서 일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정말 날 믿느냐? 이 집사님이 주여 정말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네가 정말 나를 믿으면 네 손을 놓아라. 이 집사님이 네? 어떻게 하라고요? 내 손을 놓아라. 이 집사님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가 하늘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거기 하나님 말고 다른 사람 없습니까? <laughs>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이 집사님이 퍼뜩 놀라서 이렇게 깨어보니까 꿈이었다고 합니다. 온몸에는 식은땀이 비오듯이 흘러내리고 옷이 다 흥건히 베어서 젖어 있더라는 것이죠. 이 집사님이 그날부터, 아, 내가 정말 지금까지 믿음 생활을 잘못하고 있었구나. 이제 다시는 주일 예배도 빠지지 않고 또 신앙생활도 열심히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은 다 아시겠지만 우스갯소리죠. 그러니까 청길 낭떠러지에 매달려서 이 나무 줄기를 잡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정말 나를 믿으면 내 손을 놓으라 하시는 그 상황 속에서 이때 믿음으로 손을 놓는 사람이 우리 가운데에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 우스갯소리 가운데에 놓여있는 이 상황은 손을 놓으면 떨어져 죽는데 믿음으로 손을 놓아야 역설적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성경 본문 속에 나오는 이 실화는 이미 사람은 죽었는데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면 사람이 살아난다라는 묘한 상황 가운데에 처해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등장하는 이 본문 사건은 사실 다른 복음서에는 나오지 않는 사건입니다. 마태복음 26장과 또 마가복음 14장, 누가복음 22장을 보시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요, 예수님을 죽일 것을 모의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요한복음에도 말할 것이 없죠. 그런데 이 다른 복음서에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죽일 모의를 하게 된 직접적이고도 또 바로 직전의 사건인 이 본문의 사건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사복음서 가운데서 가장 늦게 기록이 된 요한복음서에는 왜 이런 모의가 일어나게 되었는지 그 계기가 된 사건을 우리들에게 밝혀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수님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위협이 되었던 것은 사실 너무나도 당연한 일 아닙니까? 근데 특별히 오늘 보시는 나사로가 살아난 이 사건이 널리 알려지게 된 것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를 하도록 이렇게 모이게 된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고, 그래서 이렇게 모의를 하게 된, 모의를 촉발하게 만든 그런 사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십자가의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참 부활이시고 참 생명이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을 보여주는 사건을 요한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님의 발에 값비싼 향유, 순전한, 그러니까 아주 순수한 나드 한 근을 붓고 향유 한 근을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던 마리아라는 이 여인의 오빠의 죽음에서부터 이 사건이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1절은 이 사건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하루는 나사로의 누이들인 마리아와 마르다가 소식을 알릴 심부름꾼을 예수님께로 보냅니다. 예수님께서 친구같이 여기시던, 너무나도 사랑하시던 나사로가 죽게 되었다라는 것이 이 소식의 내용입니다. 성경은 이 오누이들과 예수님의 관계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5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그 동생은 마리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또 11절에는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냥 나사로가 잠들었도다가 아니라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께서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십니다. 4절 상반절에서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죽을 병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6절에 계속해서 보시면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사랑하는 나사로가 병이 들었는데 바로 고치러 가지 아니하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죽을 병이 아니라 고치러 갈 필요가 없었던 것인지, 그래서 병으로 인해 나사로와 그 가족들이 고통 중에 있는 것은 안중에 없으셨던 것인지, 나사로를 고치러 베다니로 바로 가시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틀 뒤에 제자들에게 베다니로 가자고 갑자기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틀 길을 걸어서 베다니에 도착하였지만 17절을 보시면 나사로가 죽은 지 이미 나흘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께 심부름꾼을 보내어서 그 사람이 예수님께 도착했던 그날에 이미 나사로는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머무시고 이틀을 걸어서 오신 때에는 이미 나사로가 죽어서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 되었던 것입니다. 나사로가 죽은 일로 인해 많은 조문객들이 베다니에 있는 그 나사로의 집으로 몰려들어왔습니다. 순전한 나드 한 근을 예수님의 발에 부을 정도로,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위로하러 올 정도로 그 당시 나사로의 집은 부유하고 또 영향력이 있었던 집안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말은 달리 표현하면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나는 이 사건이 사람들의 입을 통해 널리 퍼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먼저 마르다가 예수님께서 베다니로 오고 계신다는 말을 듣고는 마을 밖으로 먼저 맞이하러 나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말을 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정확히는 나사로가 이 마르다의 오빠였는지 남동생이었는지 정확히는 알 길은 없습니다. 한글 성경에서는 오라버니, 즉 오빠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근데 원어로는 오빠가 될 수도 있고 남동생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편의상 한글 성경에 따라서 나사로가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버니라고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오빠를 잃은 마르다가 비통한 심경으로 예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말을 합니다. 22절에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신 줄로 아나이다.
마르다는 믿음이 참 좋은 여인입니다. 그러나 이 말이 죽은 나사로도 살릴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의 표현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내 오라버니가 다시 살아나리라 말씀하셨을 때에 마르다는 마지막 날 부활할 때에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라고 대답을 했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39절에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에서 돌을 옮겨 놓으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죽은 지가 나흘이 되어서 벌써 냄새가 난다라고 대답하는 그 모습을 볼 때 살아날 기대를 전혀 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미 죽어버린 사람은 살아날 수 없다라는 고정관념이 마르다의 사고를 사로잡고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믿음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볼 믿음이 우리 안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을 듣습니다. 모두가 같은 말을 듣고 같은 것을 보아도 해석은 제각각 다 다릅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조차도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까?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게 생겼습니다. 사람을 보냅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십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사람들의 눈과 귀는 죽을 병이 아니라 그냥 이 말에서 멈추는 겁니다. 그 뒷말은 그냥 건성으로 흘려 듣습니다. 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함이라는 이 말씀을 하셨는지 그냥 흘려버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 믿으면 복을 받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믿으면 성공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고통 속에 복이 있고 고난 속에 승리가 있음을 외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딱 거기까지만 우리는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십자가의 죽음을 실패로 여깁니다. 은 30에 팔려 끌려간 것을 나락으로 떨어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육신의 눈으로 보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고난 속에 승리가 있고요, 십자가의 죽음 안에 부활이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이 없으면 이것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11장 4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본문 속에 우리가 있다면 아마 이렇게 이야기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나사로가 죽었는데 왜 죽을 병이 아닙니까? 죽은 지 4일이 지나서 시체 썩은 내가 진동을 하는데 왜 죽을 병이 아닙니까?
하나님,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죽어서 살이 썩어 냄새가 납니다. 들짐승이 먹을까봐 큰 돌로 무덤을 막아놓았습니다. 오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4일이 지났습니다. 왜 죽을 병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까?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주께서 저를 도와주셨더라면, 아니 주께서 이곳에 계신 게 맞다면 왜 이런 일이 저의 삶 가운데에 일어납니까? 믿음이요? 예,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문제는 믿음이 연약한 것입니다. 보고 싶은 것, 듣고 싶은 것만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그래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27절에 이 마르다의 모습을 통해 저는 저의 모습을 봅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하십니까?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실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세상 마지막 날 부활 때에 나사로를 다시 살리실 것이라 고백한 이 마르다처럼 우리의 모습이 그냥 여기에 머물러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사로의 죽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죽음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일을 통해 영광을 받게 하려는 죽음이었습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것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사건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믿으면 영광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을 꼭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영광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분명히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본 마르다가 마리아를 조용히 불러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리아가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 알고 따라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납니다. 마리아의 믿음도 마르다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웁니다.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것이라고 똑같이 마르다와 같이 예수님께 이야기를 합니다. 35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 무리들을 보고 눈물을 흘리시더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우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추측을 합니다. 병과 죽음 앞에 나약한 인간의 불쌍함을 보고 우셨다. 사람들이 우는 것을 보고 함께 울어주셨다. 나사로와 그의 누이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신 것이다. 사람들이 전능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무시하였으므로 예수님께서 우셨다.
제가 생각해 볼 때는 다 타당성이 있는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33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마리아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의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라고 합니다. 먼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 능력을 믿지 못하고 알지 못함으로 우는 것을 보시고 비통히 여기셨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비통히 여기셨다라는 말은 매우 화가 나셨다, 격분하셨다라는 원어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알지도 무엇보다 믿지도 못했습니다. 36절부터 38절 상반절을 보시면요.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 중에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나사로는 죽지 그 사람은 근데 나사로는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라고 말씀합니다. 나사로를 그렇게 사랑하셨는데 그렇게 능력이 있다면서 정작 나사로는 죽지 않게 할 수는 없었나 하는 그 말씀을 들으시고 속으로 화가 나셨다, 매우 격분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다는 아닙니다. 우리 믿음 없는 인생을 보시고 하나님은 화를 내시고 그냥 거기서 끝을 내신 것이 아닙니다. 33절 하반절을 계속해서 보시면요. 비통히 여기시고 또 불쌍히 여기사라고 합니다. 믿음 없는 인생, 죄와 벌 아래 갇힌 사람들, 질병과 죽음과 실패의 고통 아래 나약한 인생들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39절과 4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 내 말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죽은 자가 살아나는 믿음이 사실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본문 말씀에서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하신 그 말씀은 사실 마리아와 마르다가 아니라 이 성경의 말씀을 보는 우리들을 향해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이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 역전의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눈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과 성실하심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다라면 마른 사막이 반드시 길을 낼 것입니다. 메마른 고목에 싹이 트고 막혔던 담이 허물어질 것입니다. 앞길이 열리고 불모지에 강이 흐를 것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사랑과 열심이 이 모든 일을 우리의 삶 가운데 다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죽은 나사로는 살아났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있다라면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신의 눈이 아닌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